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의 장경태 의원입니다. 오늘 드디어 대한체육회 이사회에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를 환영하는 저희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의 기자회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앞서 먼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민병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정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청래 e스포츠 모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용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혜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황희두 프로게이머님 참석하셨습니다. 홍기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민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찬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기자회견에 앞서 먼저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의 대표 의원이신 정청래 의원님께서 마지막에 하시겠습니까? 네. 먼저 그럼 기자회견 하고 마지막에 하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e스포츠가 지난 12월 9일 대한체육회의 등급 심의위를 거쳐서 오늘 드디어 대한체육회 이사회를 통과하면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대한체육회의 준회원 자격을 잃은 지 5년 6개월 만의 일입니다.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을 비롯해 많은 분들의 간절한 바람과 헌신적인 노력이 이뤄낸 성과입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간단히 경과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e스포츠는 2019년 7월 인정단체로 승인을 받았으나 2021년 하반기까지 9개 이상의 시도체육회 보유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저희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을 포함한 많은 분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최근 인천시, 경기도, 충청북도 체육회과 지회 가입을 마치면서 총 11개의 시도체육회를 보유, 승급 요건을 갖추게 됐습니다. 또한 e스포츠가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고 2022년 7월이면 승급 기준 기간이 채워진다는 점 등이 고려되어 마침내 준회원으로의 승급이 전격 결정되었습니다. 이로써 e스포츠는 단일 종목단체로 국가대표를 선발할 수 있게 되었으며 국가의 재정적 지원 아래 안정적으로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e스포츠는 2010년 중반 이후 큰 의미를 갖는 국제적인 사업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으며 4차 산업의 키워드이자 K문화산업을 이끌 성장 동력입니다. 2017년 10월 28일 스위스 로잔에서 열린 제6차 IOC 정상회의에서 e스포츠를 스포츠 종목으로 공식 인정됐고 2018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시범 종목으로 채택된 데 이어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 채택되었으며 올림픽에서도 비추얼 시리즈가 개최되는 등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e스포츠가 문화 콘텐츠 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콘텐츠진흥원의 실태조사에 따르면 2020년 기준 국내 e스포츠 시장 규모는 1,642억 5천만 원에 달합니다. 국내 문화 콘텐츠 수출액 108억 2,741만 달러 중 e스포츠가 66.9%의 비중을 차지할 만큼 문화 콘텐츠 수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0년 6월 기준 국내 프로 e스포츠 팀이 79개에 달하고 약 472명의 프로 선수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비대면이 일상화된 지금 e스포츠는 언제 어디서나 남녀노소 장애 비장애인 구별 없이 누구나 즐기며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성장 동력의 핵심 산업이자 최강의 문화 콘텐츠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향후 과제로 첫째, 체계적인 e스포츠 선수 육성 및 시스템 구축. 둘째, 프로게이머 표준계약서 작성 및 처우 개선을 위한 대책 마련. 셋째, 국군체육부대 e스포츠팀 창설. 넷째, e스포츠 인프라 구축 등입니다. 저변 확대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저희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은 대한민국이 e스포츠의 종주국으로서 자존심을 지켜갈 수 있도록 글로벌 e스포츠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국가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e스포츠가 또 하나의 양궁, 또 하나의 쇼트트랙으로 체육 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떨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12월 27일 e스포츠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국회의원 정청래 대표의원님, 그리고 임오경, 장경태, 강훈식, 고민정, 김교흥, 김병기, 김승원, 김영배, 김영주, 김용민, 김태년, 김회재, 도종환, 민병덕, 박성준, 박정, 박재호, 박찬대, 안민석, 오영환, 위성곤, 유정주, 윤건영, 이병훈, 이수진, 이용빈, 전용기, 조승래, 천준호, 최혜영, 한병도, 홍기원, 홍익표, 홍정민 등 35명 일동. 이상입니다.
네, 저희 대한체육회 e스포츠 정식 종목 채택을 환영하는 입장을 내기 위해 또 전 프로게이머로 활동해 주셨던 황희두 우리 선수께서 오셨습니다. 네, 또 저희 국회의원 모임의 전문위원도 함께 맡고 계신데요. 우리 황희두 전문위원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전 프로게이머 출신으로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되게 기분이 새로운데요. 일단 프로게이머 출신으로서 직접 겪고 또 많이 배우고 그랬던 지난 날들이 떠오릅니다. 특히 정청래 의원님께서 e스포츠 관련해서 지난 한 10년 넘게 e스포츠의 체육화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오셨고 e스포츠화에 대해서 계속 목소리를 내오셨는데 드디어 이런 영광적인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아마 접하게 될 동료 프로게이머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여태까지 이 임요환 선배뿐만 아니라 페이커 선수 이미 세계에서 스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구호로서만 제2의 페이커, 제3의 페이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이번 오늘을 계기로 이제 진짜 프로게이머들도 제대로 양성하고 또 처우 개선도 하면서 국민들의 인식 개선도 본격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 이 게임이라는 게 더 이상 중독 물질로 취급되면서 뭔가 문제 있다는 그런 인식에서 벗어나서 더 많은 프로게이머들이 당당하게 사회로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며 앞으로 저도 계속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대표의원이신 정청래 의원님께서 이 여러 e스포츠 채택을 환영하는 입장과 함께 이 제안 설명 주시겠습니다.
네, 정청래입니다. 17대 국회부터 e스포츠에 대한 체육회 정식 체육 종목 채택을 주장해 온 사람으로서 오늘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미국의 미래학자 피터 드러커는 21세기 국가 경쟁력의 최후의 승부처는 문화 콘텐츠 산업에 있다, 이렇게 일갈한 바 있습니다. 제가 2004년도에 우연히 이런 통계를 봤습니다. 2002년도 통계인데요. 드라마, 음반, 영화를 팔아서 벌어들인 한류의 수입보다 게임 산업이 4배를 벌어들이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고 저도 e스포츠 게임 산업에 매진해야 되겠다 다짐했고, 국회에서 테란의 황제 임요환 선수의 가치에 대해서도 제가 널리 얘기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스타크래프트를 효시로 해서 e스포츠 종주국으로서의 여러 가지 인프라와 기술, 산업적 역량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체육회 정식 체육 종목이 채택되지 않고 게임 e스포츠가 마치 중독 현상만 부각되면서 그동안 많은 갈짓자를 그려왔습니다.
IOC에서도 2017년 스위스 로잔에서 e스포츠는 정식 종목이다 채택 천명한 바 있고, 그리고 당장 내년도 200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e스포츠가 6개 메달이 걸린 정식 아시안게임 종목이 됐습니다. 오늘 대한체육회에서 e스포츠를 대한체육회 정식 체육종목 준회원으로 인정한 것은 만시지탄의 감이 없지 않지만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저희 e스포츠 발전위원 국회의원 모임 35명의 국회의원은 앞으로 게임 산업의 진흥 육성, 그리고 e스포츠 발전에 관한 여러 가지 대책, 그리고 프로게이머에 대한 여러 가지 표준 계약서나 처우 개선 등에 대해서, 그리고 또 미래 성장 동력으로서 이 게임 산업이 제갈 길을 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e스포츠의 국제적인 스타였던 임요환 선수도 오늘 축하의 자리에 오려고 했는데 서울에 5시에 도착한다고 해서 오늘 오지는 못했습니다만 같은 환영과 축하의 마음을 갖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2의 임요환, 제2의 페이커가 앞으로도 계속 대한민국에 배출될 수 있도록, 그리고 스타 프로게이머뿐만 아니라 유소년 청소년, 유소년 축구처럼 유소년 e스포츠 선수들도 육성되고 그리고 국가에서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e스포츠 종주국으로서 오늘은 대단히 역사적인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e스포츠 발전을 위해서 함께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전국체전에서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실업팀에서 국군체육부대에서 우리 e스포츠 선수들의 활약을 응원하며 저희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